영혼의 생명 말씀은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 절로 이십육 절 말씀을 영감 있게 다 같이 교독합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저희 말을 인하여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저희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저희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저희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나이다. 곧 내가 저희 안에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 저희로 온전함을 이루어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저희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라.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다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저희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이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알았었고 저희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저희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저희 안에 있고 나도 저희 안에 있게 하려 함이나이다. 아멘. 방금 봉독해 올린 진리의 말씀을 요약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라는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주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생명의 부활이 되심을 믿으십니까? 예수님께서 초림 공생애 때 말씀을 따라 행하신 그 말씀의 영원한 생명은 추상적인 것이 아니요 누구나 그 말씀을 듣고 그대로 따라 행하면 그분의 생명의 능력을 예나 지금이나 여전히 동일하심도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영광은 이천 년 전이나 아니 창세 이전 태초 이전부터나 지금이나 동일하게 부족함이 없이 역사하심을 잊지 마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이 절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아버지께서 아버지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영광을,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 주신 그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옵사오니 주옵사오니 이것은 우리가 하나인 것 같이 그들도 하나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랬습니다. 아버지가 예수님의 아버지와 하나인 것 같이 예수님의 보배로운 보혈로 죄사함 받은 자들이 그 진리의 말씀의 생명을 간직하고 정말 의로운 삶을 살아가는, 정직하고 진실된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도 또한 예수님의 아버지와 하나인 것 같이 그 자들도 나와 하나이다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경에 기록된 말씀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다 그랬습니다. 또 히브리서 일 장 삼 절 말씀에는 그분의 인격과 정확한 형상이라 그랬습니다. 그분의 인격과 정확한 형상이라 그랬습니다. 자, 우리가 히브리서 일 장 삼 절을 확인합니다. 히브리서 일 장 삼 절 눈으로 합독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분께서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인격의 정확한 형상이시라. 하나님 아버지의 form of God 형상이시라. 자신의 권능의 말씀으로 모든 것을 붙드시며 모든 행하신 그 말씀으로 모든 우주 만물을 지으신 그 만물을 붙드시며 친히 우리들의 죄들을 정결케 하신 후 높은 곳에 계신 존엄하신 분의 오른편에 앉으셨느니라. 이분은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우리를 참수하고 고소하는 마귀의 헛된 거짓 모든 고소를 아버지 앞에 우리를 변론하고 계시는 보혜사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 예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더 나아가서는 요한일서 사 장 십칠 절 말씀을 모두 찾으십니다. 이로써 우리의 사랑이 완전케 되면, 우리의 사랑이 완전케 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의 사랑이 완전케 되면 우리로 심판날에, 우리로 심판날에, 백보좌 마지막 심판날에, 영벌의 날에 담대하게 가지게 하려 합니다. 한치 부끄러움이 없이 그분 앞에 기쁨으로 나아가게 하려 함이나이다 그랬습니다. 그분의 어떠하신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 그러하니라.
예수님께서 모든 권능을 행하시고 모든 피조물들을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도 그 사랑 안에서 그 사랑을 온전히 간직하고 정말 그분의 모든 말씀의 권능을 굳게 잡고 의지하여 나아갈 때 백보좌 심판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기쁨이 된다 말씀하셨습니다. 자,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이 되시는 자들인가? 우리는 오늘 말씀을 한번 들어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으십니까? 그러면 우리는 그 아들의 보혈로 죄 대속함을 받았음을 믿으십니까? 또 예수님의 공생애 때 말씀으로 행하신 순종하신 그 말씀 안에는 영원한 생명이 되심도 믿으십니까? 그렇습니다. 그분이 순종하신 그 자세는 영원한 생명이 되기 때문에 그 결과는 죽은 자 가운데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삼 일 만에 부활하시사 제자들과 사십 일을 계시다가 부활 승천하셨어요. 승천하신 그분이 지금도 우편보좌에서 우리를 변론해주고 계시고 보호해주고 계심도 잊지 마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더 나아가서 말씀을 봅니다. 영원한 생명이 된다라는 것은 우리가 이 땅에서 유한대에 있는 육체의 목숨의 생명이 영원한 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영과 혼과 육으로 지어진 영적 존재임을 잊지 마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그 영이 영원히 하나님과 거룩한 보좌에서 제 대성직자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 예수님을 수종드는 제사장으로서 만왕의 왕자리에서 우리는 영원히 함께 군림하신다 그랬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되어 우리에게는 신앙생활에 무엇이 됩니까? 기쁨이 된다. 우리는 어떤 소망을 가지고 나아갈 때 어떠한 힘든 역경이 오더라도 그 소망을 바라보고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는 어떤 고난도 참고 견딘다. 기쁨으로 견딘다. 왜? 내가 이 고난만 견디고 나면 많은 것을 정말 만인의 우러러 볼 수 있는 그 자리에 내가 앉을 수 있기 때문이다. 이런 각오가 있기 때문이다. 우리도 이 땅에서 각양의 핍박을 받지만은 이 유한의 육체를 벗는 그날에 내 혼의 인격 속 사람은 하나님 보좌에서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하나님과 영원히 즐겁고 기쁘고 고통 없는 행복함을 누릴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의 십자가 공로로 피 뿌려 주고 보혈로 죄사함 받았고 물 한 방울 없이 다 뿌려주신 은혜로 우리는 거듭났습니다. 칭의함을 받았다 이 말이에요. 의롭다함을 받았다 이 말이에요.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그분의 그 믿음의 공로로 우리는 의로움을 받았어요. 그 예수님이 믿음의 그 공로는 십자가의 공로요, 영원한 생명이 있는 말씀의 공로를 의지하여 아버지의 명령에 계명에 순종하고 죽기까지 당신을 화목제물로 내어주신 그 결과가 영원한 생명 부활이다. 오늘날 기독교인들에게는 이 생명 부활이 없으면 우리가 전도하는 것도 헛된 것이요, 봉사하는 것도 헛된 것이요, 충성 헌신하는 것도 헛된 것이요, 예물을 드리는 것도 헛된 것이요, 사랑하는 것도 모두가 헛되고 헛되고 헛된 것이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신앙생활의 목표는 생명부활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생명부활에 참여하지 않는 자는 떨어진 자요, 낙오된 자요, 영원한 불못, 영원한 정말 사망의 불못을 면할 길이 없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칭의함을 입었으니 그러면 우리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영광의 형상이신 것 같이 우리도 하나님의 형상이 됩니다 그랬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아버지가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서 하나인 것 같이 아버지여, 저자들에게 이 말씀을 주었고 저자들에게 생명의 근원이 되는 보혈을 내가 주었으니 내 이름을 영접한 저들도 내 안에 있고 내가 그들 안에 있음을 잊지 않게 하사 하나됨을 잊지 않게 하사 하나님의 영광에 그 나라에 넉넉히 임할 수 있는 소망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어떠한 고난과 역경이 핍박에 몰려온다 할지언정 공생애 나의 삶을 바라보고 어떠한 핍박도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하신 그 말씀의 힘을 입고 내가 광야 무인지경에서 사십 일의 떡과 물을 줄인 금식 기도를 하고 나올 때 사단이 나를 유혹하고 미혹할 때 기록되었으되 진리의 말씀으로 살아라 하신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이여, 저자들도 정말 내가 아버지의 계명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순종한 뜻이 그 안에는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알고 고백한 것처럼 저들도 거듭난 자들답게 그 말씀 안에서 살아갈 수 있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본문의 이 말씀이 주님이 성도들을 향하여 간절히 아버지께 간구하며 선포한 기도다.
하나 되게 하소서. 나와 하나 되게 하소서. 영원한 나라에서 영원히 영광 가운데 하나 되게 하소서. 간절히 기도하신 기도문입니다. 사랑의 여러분, 이 의미를 우리는 깊이 깨달아 정말 말씀의 능력에 시간되는 축복의 예배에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친히 모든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분명히 아버지께 고했습니다. 나와 하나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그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나이다. 우리는 그분의 은혜로 살아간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분의 은혜로. 은혜로만 살아간다니, 은혜로만 들어간다니, 하늘 보자는 그 믿음, 그 은혜로만 들어감을 잊지 마시고, 우리는 이제 말씀을 충분히 이해해서 이 은혜의 영광을 내 속사람이 굳게 잡고 영원나라에 임하는 그날까지 우리에게 허락한 영광의 면류관을 빼앗기지 않으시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의롭다 칭함을 입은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날마다 그 말씀을 따라 순종의 행위를 보이고 나아갈 때 그 영광의 생명 부활에 참여하실 줄로 믿으십니까? 할렐루야. 로마서 팔 장 삼십 절에 뿐만 아니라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게 하시고 의롭게 하신 그들을 또한 영광스럽게 하셨느니라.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우리를 영광스럽게 이미 만드셨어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이 사실을 확정짓고 나는 영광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 나는 영광 하나님의 자녀다. 아니, 나는 내 자체가 영광이다 라고 우리는 확실한, 정말 확고부동한 정말 믿음을 간직할 때 우리는 영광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는 한량없는 영광입니다. 저 이전에 미리 정하시고 이 말씀을 깨닫게 하사 이 말씀 안에 예수님과 하나 되게 하신 이 역사 얼마나 큰 공로인지 우리는 말로 형용할 수 없음을 잊지 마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자녀의 영광이 되며 또한 그리스도의 증인입니다. 증인입니다. 그러므로 거듭난 진실된 성도들은 그리스도인이라. 세상 사람과 완전히 구분된 사람들이라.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다. 그리스도인이란 것은 그분의 증인이다 이 말이에요. 그리스도 예수님의 증인이라. 자, 베드로전서 일 장 십 절로 십이 절의 말씀을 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 절로 십이 절 말씀. 이 혼의 구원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임할 은혜에 관하여 대언한 자들이 부지런히 조사하고 탐구하되 자기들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께서 그리스도의 고난과 그 뒤에 있게 될 영광을 미리 증거해 주실 때에 무엇을 혹은 어느 때를 가리키는지 탐구하느니라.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내주하고 계심을 믿으십니까? 성령님이 바로 그리스도의 영이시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분의 모든 고난과 그분이 받으신 그 고난 뒤편에 우리에게 유산으로 주신 것은 영광만 있다 이 말이에요. 영광만 있다. 행복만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행복을 너희가 가져가라는 거예요. 요한복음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길을 지나갈 때 우편에 있는 돌짝밭으로 보았습니다. 맥작밭으로 보았습니다. 작물이 되지 않는 돌짝밭으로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영안이 열린 믿음의 사람은 그 안에 보화가 있음을 발견하고 얼른 집으로 달려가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소산을 다 내어 팔아서 가지고 있던 saving account의 돈까지 뽑아내서 더 많이 가지고 밭주인에게 가서 이 밭을 내가 사겠소. 당신 정신 나간 사람 아니요? 많은 사람이 못 사는 땅이라는데 어떻게 해서 당신은 이 땅을 살라 그래요? 하하, 어찌되었든 나는 사겠소. 많은 돈을 주는데 세상 사람이 싫어하겠네. 많은 돈을 주고 그 돌짝밭을 사서 파보니 보화가 있더라. 우리는 그런 돌짝밭과 똑같이 동일하게 쓸모없던 육체였어요. 그런 사람으로 살아왔어요. 과거의 죄인이라는 그 엄청난 소용돌이 속에서 그 정말 죄인이라는 그 딱지를 뗄 수 없는 자로서 우리는 살아왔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그 모든 죄인인 딱지를 떼어주시고 내 쓸모없는 이 돌짝밭 안에 그분의 품성을 기름 부어주시고 당신이 생명부활에 참여했던 그 말씀을 나에게 주시고 피 흘려 우리를 죄사함 주시고 영원나라로 옮기신다. 그래서 내 안에는 보배로운 믿음을 소유한 영광의 자녀가 됨을 잊지 마셔요.
우리는 쓸모없었던 자였어요. 그런데 그 아들의 공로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영광의 자녀로 우리는 군림했다. 얼마나 할렐루야. 예수 믿는 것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 은혜가 우리 심령 안에서 넘쳐날 때 우리는 세상 것을 다 얻은 자가 돼요. 십이 절에 그들이 섬긴 바가 자신들을 위한 것이 아니요 충성봉사하고 정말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이 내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로 우리를 위한 것임이 그들에게 계시듯 이것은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님과 더불어 복음을 선포한 자들이 이제 너희에게 전할 것이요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갈망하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천사들도 시샘을 낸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하는 일. 백보좌를 자기의 보좌로 만들기 위하여 침노했던 루시엘은 하나님의 그 침노하는 마음을 더럽게 여겨 이 우주 공간에 국한시키면서 지렁이와 구더기도 밟고 저주하고 지나가도록 하나님께서 저주를 해서 이 땅에 떨쳐버렸습니다. 자, 여기에 앞서서 우리 하나님께서 높이시면 낮출 자가 없고 낮추시면 높일 자가 없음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영광의 자녀로 높여놓았으니 우리를 이제 땅에 꼬부라지고 떨어지게 할 자는 이 우주 공간 안에는 아무도 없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권세 있는 자녀다. 하나님의 영광의 자녀다 이 말이에요. 무엇이든지 내가 간직한 자녀다 이 말이에요. 그대로 그 이름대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보혈로 사서 하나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입니다. 아버지 앞에 고백한 것처럼 바로 아버지가 그 기도를 들으시고 살아계심을 믿는 믿음으로 고백한 것처럼 우리도 믿는 믿음으로 그 아버지 앞에 고백하고 살아계신 그 아버지가 내가 고백하는 이 말을 듣고 그대로 이행해 주시는 사실을 믿고 고백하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는 권능 권세가 나타날 줄로 믿으십니까? 죄악으로부터 자유하는 것은 십자가 보혈의 은혜의 공로입니다. 그러나 그 다음에 그 공로를 받아들인 우리는 이제는 가난이다, 고난이다, 슬픔이다라는 것이 있을 수 없다 이 말이에요. 왜? 우리는 그분의 영광의 자녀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이게 지금 사단은 루시헬은 하나님으로부터 더럽게 여김을 받고 땅에 국한되니 다시는 회개할 길이 없어 지렁이 구덩이도 밟고 가는 저주로 변모하여 우리가 하나님 아들의 보혈의 그 이름의 공로를 믿고 나아가는 의롭다 칭함을 입은 자들에게 시샘을 가지고 어떻게 하든지 거기에 참여하지 못하게 우리를 유혹하고 꿰는다 이 말이에요. 꼬드긴다 이 말이에요. 쓰러지게 하기 위해. 그래서 하늘 보좌로부터 세라핌의 그룹들, 하나님이 부리는 거룩한 천사들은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일을 수중들 것이고, 그렇지 못하고 타락한 우주 공간 안에 하나님의 형상의 영광의 형상에 닮은 자녀들을 유혹하는 악한 마귀들은 그것을 어찌해서 저 사람들은 저런가? 육체가 있어서 어떻게 저렇게 회개만 하면 하나님이 받아주시는가? 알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때가 늦어서 그 사람, 그 존재들은, 천사의 그 존재들은 이미 국한되어 버린, 이미 심판 끝난 버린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연약한 육체를 가지고 있는 것이 피곤하고 아플 때는 얼른 이 육체를 벗어 던져버리고 싶지요. 그렇지만 이 육체가 있는 기간 동안 우리는 하나님의 일에 불순종하고 부족했던 모든 것들을 고백할 수 있는 유일한 기회로 주셨음을 잊지 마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육체 있는 기간 동안 회개하고 사랑하고 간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는 마지막 날에 그분의 영광에 대하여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 고난에 참여하고 천사들도 부러워할 수 있는 복음의 진실된 증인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선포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에 우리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이신 예수를 바라보자. 그분께서는 자신 앞에 놓인 기쁨을 인하여 십자가를 견디사 수치를 개의치 아니하시고, 그분이 십자가에 못 박혀 운명하시고 여섯 시간의 참혹한 채찍과 모든 고난의 핍박과 고문은 그분이 말로 형용할 수 없는 육체적 정말 고난의 시간이요, 정신적 고난의 시간이요, 감정적 고난의 시간이요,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고난의 시간을 그분은 견디낼 수 있었던 것은 내가 죽으면 부활하리라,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에 안에는 생명이 있으니 나는 그 생명대로 살았음을 고백하니 나는 부활이라.
제자들에게 이미 선포하셨던 것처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 나로 말미암지 아니하고는 천국 보좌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미 제자들에게 선포하셨던 것처럼 당신은 영광의 생명이 있음을 보시고 그 고난을 개의치 아니하셨다 그랬습니다. 십자가의 고난의 수치를 개의치 아니하셨다. 침뱉음을 받으며 따귀를 맞으며 각양의 고난을 받았지만 개의치 아니하셨다. 아무렇지 않게 틀 깎는 목자 앞에 끌려가는 양처럼 묵묵하게 인류의 죄대속을 위하여 하나님 아버지의 대속의 경륜을 위하여 그분은 친히 감당하셨다라고 오늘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기자는 성령의 충만함으로 감동적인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사랑의 여러분, 우리는 어떤 고난이 오더라도 영광의 자녀임을 잊지 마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스도인 거듭난 성도들에게는 어떠한 고난도 감당할 수 있는 진리의 성령님 권능과 영원한 말씀의 권능으로 승리할 수 있음을 잊지 마시기를 거듭 축원드립니다. 우리 모두는 이미 승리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롤 모델이 되신, 신앙의 모델이 되신 그분의 공로로 말미암아 승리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 승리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 능력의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의 권능으로 우리는 정말 살아가고 있음을 잊지 마시고, 시편 팔십칠 편 삼 절에 하나님의 백보좌로부터 그 영광 가운데로 옮겨졌음을 기록하고 있는 이 말씀은 오 하나님의 도시여, 하나님의 도시여, 아버지의 나라여 이 말입니다. 그들이 너에게 대하여 영화로운 것들을 말하였도다. 셀라. 크게 외쳤다. 영화로운 것들을 우리에게 말씀. 하나님 나라 그 도성에는 영화로운 것들만 가득 차. 너희는 자녀의 권세로 그 영광을 누릴 수 있다. 그러나 이 땅에서도 천배의 만배의 복을 누릴 수 있다. 분명히 시편 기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팔 절 후반부분에는 우리 모두는 주의 영으로 말미암은 것 같이 영광에서 영광으로 똑같은 형상으로 변모되었느니라. 할렐루야. 우리는 그분의 영광으로 변모되었느니라. 무엇으로? 그분의 영으로, 주의 진리의 영으로 말미암아 영광에서 영광으로 똑같은 형상으로 변모되었다.
우리 모두는 거듭났다라는 이 자체가 하나님의 영광의 형상을 닮았다, 간직했다 이런 뜻이니까 절대 실망하지 마시고 이 시간 이후로부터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행하고 있는 자신들을 발견하고 축복합니다. 내 자신을 위대한 영광으로 볼 수 있는 영안이 열리시기를 제삼 기도드립니다. 우리 자신들이 하나님의 영광의 형상이 됨을 다시 한번 잊지 마시고 긍지를 가지고 우리 삶에는 실패가 있을 수 없다라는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의 진리의 말씀을 통하여 무엇이든지 얻을 수 있음을 또한 믿으시고 우리 성도들은 무릎 꿇어 두 손 들고 아버지께 고한적 그대로 모든 것을 응답받는 능력의 시간 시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